안녕하세요. 보이스피싱 사례들과 보이스피싱 예방법, 그리고 제가 그동안 상담하면서 보이스피싱 관련돼서 대출을 받았거나 당하셨던 분들 위주로 한번 좀 설명을 좀 한번 드리려고 해요. 과거에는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보이스피싱을 많이 당하셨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젊은 층을 대상으로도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어졌어요. 이 보이스피싱 자체가. 솔직히 예방법 자체는요, 간단하긴 해요. 말도 안 되는 전화 왔다, 그냥 끊어버리시면 되고요. 이상한 메일 왔다, 이상한 문자 메시지 왔다, 이상한 카톡 왔다, 그냥 차단하면 돼요. 근데 사람들이 잘 그러지 못하더라고요. 왜냐, 한 번 대응을 하게 됐었을 때 거기에 완전 말리게 되거든요. 일단 첫 번째 사례 한번 말씀드리자면, 정부기관이라면서 자금 이체를 요구를 해요. 예를 들면 최근에 뉴스에 나왔거든요. 그 은성수 금융위원장을 사칭을 해서 본인의 계좌가 대포통장으로 이용 중이니 자금을 안전하게 옮겨야 하니까 지정해준 계좌로 돈을 옮겨라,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좀 정신 똑바로만 차려서 이런 얘기 듣잖아요. 그러면 이거 아무 피해 없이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좀 뭐가 두려우셨는지 거기에 휘말리면 성큼성큼 돈 다 입금하시더라고요. 일단 이런 사례도 있고요. 두 번째는 전화나 문자로 대출을 권유합니다. 권유한다 해서 그거 잘못되는 거 없어요. 그런데 권유해서 혹하게 돼서 같이 대응을 할 때 문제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뭐가 있냐, 실제 관심이 생겨서 응하게 돼요. 보통 그래요. 아, 대출이 진행될 것 같으니까 본인의 통장과 체크카드를 좀 보내달라, 그걸 통해서 대출금을 입금시켜주고 보내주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그런 걸 한다는 둥, 아니면은 권유를 해서 응하게 됐을 때 본인의 개인 정보만 털어가서 연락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본인의 개인 정보를 걔네가 어디다 이용하냐? 또 다른 누군가에게 보이스피싱을 진행할 때 본인의 이름을 사칭한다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아예 이런 문자, 전화 온다, 차단하세요. 그냥. 제일 간단해요. 말도 안 되잖아요. 또 세 번째는 대출을 받기 위해서, 아, 내가 대출 너무 필요해, 대출을 어딘가 의뢰했어. 네, 홍길동 고객님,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한 2천만 원 대출 나오는데 한 100만 원 정도 선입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신용등급을 올려놓고 진행해야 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방식이 있어요. 신용등급을 올리기 위한 전산 비용이다 이러고. 근데 절대로 대출 받을 때 먼저 돈 요구하는 데는 없습니다. 말도 안 되고 다 불법이에요. 이거는 잘 알아서 걸어서 또 들으셔야 되고요. 네 번째로는 이제 최근에 많았던 거예요. 컨설팅을 하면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듣게 됐는데, 어떤 고객이 자기 부채가 한 3천만 원 있는데 그 3천만 원을 또 다른 고금리의 부채로 자기 부채를 상환을 하고 그 부채를 다시 3개월 동안 갖고 있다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신용등급이 오르면 저금리로 해주겠다. 이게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이거 말도 안 돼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바뀌어지지도 않아요. 왜냐? 기존에 있는 부채를 상환시키고 다시 고금리 대출을 받았는데 신용등급이 오르겠어요? 오르지도 않을 뿐더러 금리는 더 높아지고요. 월 내는 돈도 더 많아지게 돼요. 근데 이렇게 했었을 때 그들이 뭐가 이득이 있냐? 실제 금전적인 피해를 고객님이 본 건 아니에요. 고금리 대출을 알선을 해주잖아요. 그럼 해당 고금리 대출을 내보내주는 금융기관에서 알선업자들한테 수수료를 줘요. 어떻게 보면은 대부 중개업 수수료를 주는 건데 이거를 고객한테 악용시켜서 자기네들이 그냥 금융권에서 나오는 수수료만 빼먹는 거죠. 고금리의 부채를 써서 다시 또 나중에 3개월, 6개월 있다 저금리로 바꾸는 거는 없어요. 다섯 번째는 가족이나 지인을 납치했다고 협박하면서 뭐 애기 울음소리 잉잉거리는 거 들려주고 막 3천만 원 보내주십시오, 5천만 원 보내주십시오, 아니면 뭐 죽습니다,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 실제 그 지인을 납치를 했다 했었거든요. 가족을 납치를 했을 때 그분한테 전화를 직접 걸면은 전화가 안 걸려요. 통화 중이에요. 왜 그러냐면 납치를 했다고 하는 그 당사자한테 계속적으로 업체들이 전화하는 거예요. 보이스피싱 업체가 통화 일부러 안 되게끔, 먹통이 되게끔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 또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섯 번째는 이것도 참 정말 악랄한 건데, 취업을 미끼로 취업을 해주겠다, 취업시켜주겠다 해놓고서는 신분증 받고 통장 받고 통장에 딸린 도장 받고 공인인증서랑 체크카드까지 다 받아서 그걸 또 이제 대포통장으로 악용하는. 이거 대포통장 어디다 쓰는지 아세요? 그 보이스피싱들이 그 돈 글로 받아서 현금으로 또 빼내는 거예요. 또는 일부의 그런 사행성 도박 업체들, 그 업체들이 돈을 그쪽으로 받아서 또 현금화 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악용되고, 실제 근데 이렇게 해서 통장이나 체크카드 넘기잖아요. 물론 취업을 미끼로 본인이 그렇게 했지만 그 사람도 처벌받아요. 그 넘긴 사람도. 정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임대해 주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일곱 번째, SNS 같은 거. 뭐 네이트온, 페이스북 페메, 인스타 다이렉트 이런 걸 통해서 해킹한 다음에 지인한테 접근해서 500만 원만 빌려주세요. 제 지인 중에 이런 사례도 있었어요. 변호사예요, 그분. 변호사님인데 고등학교 후배인데 메신저로 오빠 저 500만 원만 빌려주세요. 급해요. 물어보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도 않고 500만 원 입금했대요. 이런 이상한 사례도 있었어요. 여덟 번째, 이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스미싱이라고 할 수 있죠. 스마트폰이나 본인의 이메일로 출처 불명의 메시지나 문자나 카톡이나 이메일이 오는 거 있어요. 클릭도 하지도 말고요. 아예 보지도 말아야 돼요. 이상한 거 같다? 궁금해 하시지 말고 그냥 바로 삭제. 요즘에는 또 솔직히 이런 것도 있어요. 제목에다가 링크를 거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정말 클릭하지 않게 주의하셔야 돼요. 또 아홉 번째는 8번의 방법 같은 스미싱을 통해서 본인의 휴대폰이나 본인의 개인이 쓰는 컴퓨터에다가 악성 코드를 심어놓고 은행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보안카드 입력하십시오, 뭐 이런 거. 아니면 공인인증서 암호 입력했더니 자기 돈 싹 다 빠져나가고 이런 거 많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저희 고객 중에 이 의뢰인들 중에 사례를 하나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돈이 많이 급하셨었나 봐요. 물론 뭐 취업을 하기 위한 목적이셨는지 아니면은 정말 돈이 급해서 그랬는지 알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통장이랑 체크카드를 갖다가 이렇게 보냈어요. 오가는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자기도 모르게 어느 날 경찰에서 연락이 왔고 자기 잡아갔대요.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그 자금 전달책 뭐 이러면서 알고 봤더니 자기가 건네간 그런 통장과 도장과 체크카드를 통해서 무수히 많은 피해자들이 발생했던 거예요. 이 의뢰인은 어떻게 된지는 향후의 일은 모르겠지만 제 주변에 다른 변호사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보통 그런 분들 실형을 살 수 있다 하더라고요. 본인은 난 몰랐어요 라고 하지만 그게 모르는 게 아닌 일이 되더라고요. 정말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금융 지식이나 또는 기타 궁금하신 내용, 채무 컨설팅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